모른 체 하지 말고 얼른. 나 주가 말한다. 이제는 울음소리도 그치고 네 눈에서 눈물도 거두어라. 네가 수고한 보람이 있어서 네 아들, 딸들이 적국에서 돌아온다. 나 주의 말이다. 예레미야 31장 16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시지 않으시고 모른 체하고 오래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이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 볼 수 있겠느냐? 누가복음 18장 6절에서 8절 말씀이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와 같이 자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미워하지 않는 자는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또 나와 같이 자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사랑하지 않는 자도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왜냐하면 낳아준 나의 어머니는 아니지만 진정한 나의 어머니는 나에게 생명을 주시기 때문이다. 도마복음 101장 1절에서 3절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이제 민족의 울음소리가 그치고 국가들 간의 전쟁의 소식이 멈추게 하시고 사랑하는 가족들이 적국에서 돌아와 자유롭게 만나게 하소서. 남북의 민중들이 통일을 위해 수고한 노력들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통일을 이룰 수 있는 권리를 찾게 하소서. 우리 민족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남북의 민중들밖에는 없습니다. 밤낮으로 부르짖으며 염원하는 통일을 우리 스스로 이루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